Good shot. 아, 깔끔하게 일자로 날아가고 있어요.
저는 웨지를 다른 채보다 스윙을 좀 덜 하는 느낌으로 하거든요. 사분의 삼 정도?
와.
피니쉬도 임팩하고 끝나는 느낌으로 해요. 음,
음.
여기까지만 하는 느낌으로.
어, 약간 컨트롤 샷 하는 느낌으로.
네, 네, 네.
그렇게 해도 제거는 다 나고 방향성은 더 좋아지고.
네, 맞아요.
Good shot. 아, good shot. 벽이.
약간 페이드를 치는 느낌을 생각하고 쳐요.
음.
이것도 다른 거랑 비슷한데 저는 사 번 아이언으로도 핀으로 일단 붙이고 싶잖아요. 붙이고 싶을 때 음, 이것도 피니쉬를 반만 해요. 네.
어.
그럼 자동으로 저는 약간 페이드가 나, 나더라고요. 그리고 백스윙도 기본보다는 조금 바깥쪽으로 드는 느낌으로 해요.
Good shot. 와. Good shot. 와.
어.
제가 타 드라이버를 칠 때는 잘 맞아도 약간 가벼운 느낌이었어요.
공이, 네.
나쁜 건 아닌데 이 드라이버를 치고 나서 공이 뭔가 빡 날아가는 느낌?
음?
뭔가 묵직하게 탁 하니까 더 멀리 갈 수밖에 없겠는데?
어.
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, 저는.
어. 어, 뭔가 조금 더 세게 부딪힌 느낌이다 보니까.
네, 공이 세게 맞는 느낌이었어요.
오, 그래요. 신기하네요. 페이스 면적이 뭐가 좀 다른가?
이게 뭐였더라? 카본. 네, 테일러메이드만의 그거.
카본. 그래요.
<laughs> 네, 그거.
<laughs> 그거. 뭔지 모르지만 좋은 그거.
네, 그거.
그죠?
네.